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오늘은 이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재아 토마스인데요. 보스턴 셀틱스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2000, 그러니까 21세기 IT 아톰이라고 부르는 170cm짜리, 174cm짜리 폭발적인 득점력의 포인트 가드 말고요. 원조 아이재아 토마스, 80년대에서 90년대 디트로이트 피스턴스 왕조를 만들 때 만들기 도와준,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준 아이재아 토마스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드, 포인트 가드를 얘기할 때는 이 친구를 빼놓을 수가 없죠. 185cm고 그 당시에는 꽤 작은 키라고 생각됐어요. NBA 뭐 평균 키가 한 2m 남짓, 198 뭐 그 정도고, 포인트 가드도 요즘에는 뭐 벤 시먼스 같은 경우, 뭐 안테토쿤포나 그런 친구들은 거의 7피트, 뭐 2m 10cm로 훌쩍훌쩍 넘고요. 매직 존슨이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렸을 때였거든요. 포인트 가드는 키가 큰 게 좋을 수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매직 존슨은 6, 6, 9, 6, 10, 뭐 벤 시먼스랑 비슷한 크기야 2m 한 5cm 그 정도 되는 선수였고요. 그래서 작은 선수들을 잘 드래프트를 안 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그 트렌드, 그 흐름에 역행하는 그런 선수가 아이재아 토마스였어요. 게다가 그런 슈퍼스타가 있는 팀을 이끌고 온 게 아니라 매직 존슨은 거의 뭐 차려진 밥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물론 매직 존슨 훌륭한 선수지만 카림 압둘 자바, 제임스 워디, 세델 스레드, 바이런 스캇 이 선수들, 마이클 쿠퍼 어마어마한 슈퍼스타들이거든요. 다 각자. 매직 존슨은 거기에 이제 뿌려진 뭐랄까 아주 자극적인 양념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토마스는 이제 피스턴스가 뭐 계속 리빌딩하고 선수들 트레이드하고 어수선할 때 척 데일리라는 훌륭한 코치를 만나서 이 선수가 포텐셜을 폭발시켰죠. 89년도에 챔피언십을 먹었고 90년대 챔피언십, back-to-back 챔피언을 먹는 게 상당히 힘든 건데 그걸 가능하게 했고, 마이클 조던이 이제 전성기 피크로 오를 무렵, 그리고 매직 존슨이랑 래리 버드가 아직도 보스턴과 LA의 왕조를 아주 굳건하게 지탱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스턴한테 아쉽게 지고 래리 버드 때문에, 매직 존슨한테 아쉽게 결승에서 지고, 그리고 이 작은 선수가 하도 많은 걸 하려다 보니까 리바운드하고 거친 수비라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다칠 수밖에 없죠. 결승까지 가면은 다친 상태에서 하는데, 여기서 커리 얘기를 꺼내. 커리도 뭐 다치겠죠. 근데 커리는 뭐 부딪히거나 거친 플레이하는 선수는 아니고, 그 선수가 공격을 지휘하거나 공격을 직접 할 때 부딪힐 일 없어요. 뭐 드라이브를 하나요? 뭐 하나요? 사람 없는 데 가서 똑똑한 선수죠. 하지만 그런 터프한 선수는 아니고 팀을 위해 몸을 던질 그런 선수는 아니란 말이죠. 뭐 그럴 수 있지만 눈에 띄는 그런 걸 하진 않고 효율적이지 않았죠. 아이재아 토마스는 정말 필요하다면 가서 리바운드 10개라도 잡고 파울 5개 막 하고 주먹 날리고 그런 걸 하는 그런 아주 intense한 선수였죠. 세상에 NBA에서 그 당시에는 가장 다양한 패턴으로 선수를 상대방을 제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아이재아 토마스를 보면서 얘기했죠. 뭐 요즘에 흔히들 말하는 뭐 아이버슨의 뭐 킬러 크로스오버나 카이리 어빙의 볼 handling 같은 거 토마스가 이미 다 했었습니다. 옛날 하이라이트를 찾아서 유튜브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보시면은 공이 정말 손에 붙어 다니는 어마어마한 선수였죠. 고등학교 때 존 스탁튼이 아이재아 토마스가 다니는 고등학교랑 붙었는데 토마스가 좀 지각을 했을 거예요. 아마 마치 슬램덩크의 한 장면처럼. 근데 스탁턴의 팀이 상당히 크게 이기고 있었는데 지각해가지고 이제 벌 받느라고 벤치에서 앉아있다가 <laughs> 스탁튼이 한 말이 정말 세상에서 그런 미친 괴물 처음 봤다고. 토마스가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득점을 폭발시키고 어시스트 여기저기서 막 dropping dimes 하면서 완전 역전 대역전 시켜버렸다는 거죠. <laughs> 그리고 나중에 스탁튼이랑 토마스는 또 얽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존 스탁튼은 정말 내구성이 있고 똑똑하고 터프하고 효율적이고 침착한 선수죠. 폭발적인 득점력이 있진 않아요. 엄청 뭐랄까 상당히 세고 그러니까 피지컬 기프트는 정말 훌륭한 선수고 basketball IQ도 상당히 높은 선수. 드림팀을 뽑을 때 피스턴스의 감독인 척 데일리가 드림팀 92년 드림팀을 담당했는데 아이재아 토마스를 주전 포인트 가드로 뽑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토마스가 너무 이렇게 Bad Boys 피스턴스를 세웠거든요. 왜냐하면 이기려면은 거칠게 할 수밖에 없었죠. 토마스가 그 작은 키로 거칠게 다른 선수랑 부딪히고 그러니까 파울도 많이 하고 자기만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다른 팀 동료들도 따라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분위기가 전염성이 있는 것 같아서 로드만이 그런 점을 많이 배워서 터프한 수비수로 거듭나게 된 것 같고요. 존 셀리도 한 반칙하는 선수였고 릭 마혼도 그랬고 빌 레인비어라고 꽤나 좋은 집안, 거의 그 귀족 집안 선수인데 아주 dirty한 플레이를 하고 거칠게 부딪히고 항상 코피 터지고 난리 나는 그런 거친 선수였죠. 그런데 레인비어가 되게 대단했던 게 그 당시에 센터들이 3점 쏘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레인비어는 토마스가 이 친구의 포텐셜을 잘 알고 활용해가지고 결승에서 3점을 뭐 대여섯 개인가 연속으로 넣고 막 그랬어요. 그런 경우는 80년대, 90년대는 볼 수 없는 광경이었죠.
토마스가 진짜 스톡튼이랑 토마스가 그렇게 고등학교 때 그런 한번 마주친 적이 있었고 이제 프로 이제 NBA로 와서 많이 좀 부딪히겠죠. 서로 이제 match up되고 서로 이제 존중하고 증오하고 그랬겠죠. 근데 존 스톡튼이 주전 포인트 가드 뽑혔어요. 매직 존슨은 당연히 뽑힌 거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매직 존슨 이제 에이즈도 걸려서 은퇴도 선언했고 그래서 legacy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뽑아줬겠죠. 그래서 포인트 가드는 이제 존 스톡튼이랑 매직 존슨이 됐는데 <laughs> 어떻게 보면 스코티 피펀도 포인트 가드죠. 그래서 뭐 핑계는 이제 포인트 가드가 꽉 차서 토마스를 안 뽑았다는 얘기인데 결승으로 가고 챔피언십을 먹으면서 상당히 거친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이 뭐랄까 그 마인드 게임도 정신 게임, 두뇌 게임도 많이 했어요. 토마스가 안 좋은 소문도 퍼뜨리고 안 좋은 trash talk도 뒤에서 하고 그래가지고 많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친구들을 많이 잃었어요. 래리 버드도 뭐 겉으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뭐 좋아하지 않았겠죠. 왜냐하면 결승에서 래리 버드랑 만나서 좀 안 좋게 끝나고 나서 토마스가 그랬어요. 래리 버드는 백인이라서 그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celebrate 하는 거라고. 흑인 선수였으면 그냥 평범한 선수로 봤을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엄청 <laughs> 파장을 일으켰고 래리 버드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겠죠, 당연히. 팩트가 아니었거든요. 래리 버드는 <laughs> 백인이 아니라고 모두가 인정하고 예, 매직 존슨도 래리 버드를 백인이라고 보지 않거든요. 적어도 농구 코트에서는. 아무튼 예, 이런 크고 작은 논란으로 예, 문제가 많아서 스코티 피픈, 마이클 조던, 매직 존슨이 쟤 오면은 나 드림팀 안 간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척 데일리가 어쩔 수 없이 예, 토마스를 잘 설득했겠죠. 근데 토마스는 존 스탁튼이 자기 자리를 채웠다는 걸 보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주 필사적으로 존 스탁튼을 그 발표가 나고 난 다음에 괴롭혔다고 하네요. 코트에서 막 잡아먹을 듯이 덤비고. 근데 스탁튼이 되게 멋있는 게 명예의 전당 입성할 때 이제 소개시켜주는 사람을 되게 아주 큰 은인이나 아주 중요한 자기 인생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사람이 소개시켜주거든요. 이렇게 뭐 Ladies and gentlemen, John Stockton 이렇게 소개시켜주는데 그 선수로 아이자 토마스를 선택해서 부른 존 스탁튼이 참 멋있는 것 같고 아이자 토마스도 너무 기꺼이 좋아서 가서 그 introduction 해주는 것도 멋있었고 토마스는 물론 이제 대단한 선수죠. 결승에서 결승으로 이끌어서 득점이면 득점, 어시스트면 어시스트, 리바운드면 리바운드, 수비면 수비 거칠게 했었고 조던 룰이라는 거를 디트로이트 피스턴스도 보여줬고 Jordan rules라는 단어를 많이 썼었죠. 마이클 조던은 경기를 장악한다. Jordan rules, Jordan rules the air, Jordan rules the game 이렇게 얘기하는데 디트로이트 피스턴스도 Jordan rules, 조던을 막는데 필요한 법칙, 공식을 이렇게 소문을 퍼뜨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시카고도 되게 신경 쓰겠죠. 이게 무슨 전략인 건가? 그래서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도 언론에서 조던 룰이 뭐냐고 그러면 조던 룰? 그게 뭔데요? 이런 식으로 <laughs> 계속 얼버무리면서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죠. 아, 조던 공 잡으면 무조건 트리플 팀에서 반칙하는 게 조던 룰이구나. 맞아요. 조던한테 공이 가면은 몰리긴 해요. 근데 조던의 약점, 강점을 잘 알고선 최대한 조던이 불편한 쪽으로 가게 하는 거죠. 수비를 할 때 뭐 어디 옆구리나 뭐 엉덩이를 살짝 찌르면 싫어한다든가, 뭐 옷을 어디를 건드린다면 싫어한다든가, 얼굴을 가리면 싫어한다든가, 왼쪽으로 가게 만드는 걸 싫어하다든가, 바스켓에서 리버스를 할 때는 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걸 좋아한다든가, 어떤 상황에서 누구한테 패스하는 걸 하기 때문에 그걸 못하게 경로를 막다죠. 되게 다양한 세부적인 작전을 짜놨어요. 그러면서 작전이 없는 것처럼 하고 마치 사람들이 계속 추측을 하게 만들고 조단도 이게 이 작전에 대해서 듣고 발끈해가지고 그 성격상 아, 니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했다고 하고 해가지고 트리플 팀 때도 가서 어거지로 막 덩크하려고 하다가 다치고 그랬어요. 물론 피스턴스가 dirty하게 플레이, 좀 거칠게 플레이한 것도 있지만 조던이 무리한 것도 있기 때문에 조던이 다치고 피스턴스를 넘을 수 없었던 거죠. 나중에 필 잭슨이 얘기를 좀 많이 하고 피펜이랑 다른 선수들이 이제 우리를 좀 믿으라고 해가지고 조던이 좀 더 선수들을 신뢰하면서 그리고 피스턴스도 이제 하향세를 타면서 엄청 5, 6년 동안 정말 힘들게 싸워서 결승까지 가고 챔피언을 먹었으니까요. 피스턴스, 디트로이트 피스턴스 아이재아 토마스는 불스한테 이제 왕좌를 놔주고 그 몇 년 지나서 한 94 시즌에서 아킬레스건이 끊어지면서 물론 이제 수술하면 회복할 수 있지만 이게 뭐 하나의 사인이라고 생각하고 은퇴했다고 하네요. 토마스는 참 아쉬운 선수였어요. 더 뛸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이제 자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아니까 깔끔하게 은퇴했죠. 토마스의 가장 멋있는 장면들은 물론 어마어마한 운동력이 있어서 in your face 덩크 같은 거 많이 하고 follow-up 덩크 같은 것도 putback 덩크도 많이 해요. 아이버슨을 생각하겠지만 아이버슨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더 athletic한 선수라고 보면 되고 카이리 어빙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볼 handling이 좋은 선수고 리키 루비오만큼 안정적으로 코트 시야가 있고 게임 리딩하고 존 스탁턴만큼 내구성이 있고 스테픈 커리만큼 3점을 잘 쏘는 무시무시한 선수예요. 아이재아 토마스가 3점을 쏘고 릴리즈하고 팔이랑 그 움직임을 모션을 보면은 정말 기계 같아요. 나중에 유튜브 클립 같은 데서 찾아보시면은 감탄할 겁니다. 그리고 제일 큰 아이재아 토마스 커리어 하이라이트는 뉴욕 닉스랑 플레이오프에서 붙었는데 아마 토마스가 이제 피스턴스가 이제 밑바닥에서 계속 고생을 하다가 거의 한 7, 8시즌 만에 플레이오프로 간 거였는데 닉스가 강호팀이었을 때여가지고 거의 이제 뭐 sweep당할 위기였죠. 또 그 당시에는 토마스가 거의 막내였고 다른 선수는 이제 좀 예, 뭐 우리가 그렇지 뭐 닉스가 저렇지 뭐 이제 대충 정리하고 가자 이런 식이었는데 1분 56초 남겨놓고 8점 뒤처지고 있어서 피스턴스가 이제 시즌을 정리할 분위기였는데 토마스가 폭발했습니다. 1분 56초를 남겨둔 그때 94초에 연속 16득점을 했습니다. 이 미친 선수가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토마스가 말하기로는 땀이 엄청나잖아요. 그 당시에는 뭐 에어 컨디셔닝 같은 것도 좀 안 좋고 시설 같은 게 요즘 같지가 않았거든요. 땀이 비 오듯이 오면서 자기가 울고 있는 건 아무도 못 봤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막 감정이 격하고 진짜 혼신을 다해가지고 여기저기 몸도 이제 만신창이 됐고 문제도 많은데 그런 식으로 94초에 16득점, 185cm의 난장이 가드가 여러분이 우리가 평균 175키 정도 되면은 185 정도 되는 사람 상대해도 어마어마하게 힘들거든요. 바로 앞에서 슛 쏘기가. 근데 185cm짜리 가드가 2m 13짜리 센터 포워드들이 있는데 사이에서 혼자서 휘젓고 연속 16득점 94초 안에, 그것도 플레이오프에서 마지막 1분 50초가 남겨서 다들 이제 기진맥진했을 때 그때 그 순간을 보면 아이재아 토마스의 위대함을 알 수 있고 역대 최고의 포인트 가드 중 하나, 정말 훌륭한 클러치 플레이어이자 리더라고 볼 수 있죠.